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여러분 오늘 엄청난 몰카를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또 여러분 배우들의 스터디 그룹이 있는 거 아십니까? 배우들도 이제 연기 연습을 서로 모여서 이렇게 하는 그룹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그 배우들의 그 스터디 그룹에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나름대로 또 약간 유튜브 연기가라기 때문에 배우들에게 한번 뽐내볼 생각인데요. 그래서 오늘 저의 몰카를 도와줄 배우 박상혁!
안녕하세요.
오. 아니 근데 상혁아, 너 유튜브 좀 하잖아?
이렇게 작품이 없을 때마다 제가 이제 취미 삼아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보헤미안 TV라고요.
삐삐 홍보 안 해주려고.
삐삐?
<laughs> 상혁이랑 저랑 짜고 제가 엄청난 엉터리 연기를 할 겁니다. 그랬을 때 같은 스터디 모임의 배우들의 한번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화이팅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삐약삐약.
우리가 남자 멤버가 한 명 없잖아. 그래서 되게 괜찮은 친구를 불렀거든? 아, 근데 여기 진짜 잘해. 영화나 드라마에서 지금 엄청 러브콜도 되게 많이 오고.
언니 뭐야, 화장해?
왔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봐. 준비된 배우는 달라. 야, 오자마자 대본을 준비해가지고 왔잖아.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A4 용지. 네, 지금 이거.
여기는 그 여배우 온샘이
반가워요. 네.
이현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성함이
아, 저는 이제 미국에서 좀 살다 와가지고 제임스 박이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임스.
한국 이름은 박상현.
유학 생활을 굉장히 오래 하고 왔어. 얼마나 했지?
한 2달 정도. 왜?
아,
아, 그러면은 한국에선 학교를 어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안 나왔어요. 이제 보통 이제 배우들이 배우를 꿈꾸기 위해서 연극영화과나 이런 대학을 나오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지금
배우는 그냥 배운 거야.
어쨌든 괜찮으면은 이제 계속 앞으로 쭉 가는 거고, 정말 아니면은 열심히 호흡 맞춰보면 될 것 같아.
요새 조금 핫하시다던데 최근에 뭐 하셨어요?
네네. 약간 저는 매니아적인 작품들만 좀
아,
아, 장르
나와가지고 그냥 뭐 제목만 말씀드려도 알 거예요.
아,
조금만 더 김숙희. 많이 좋아하네. 봤지? 너 그거.
연기를 너무 잘하더라고 거기서. 그 마당새 역할이었나?
마당새라니.
병광새였나?
그 영화 내용이 이제 주인공이 김숙희 씨예요. 김숙희 씨가 일을 하는데 이제 사장이 야근을 계속 시키니까 김숙희가 가려고 해요.
음.
사장이 조금만 더 일을 해라. 그러니까 일반 직장인들의 어떤 그런 거를 담아낸 삶의 이야기거든요.
미생 같은 거네.
그렇지.
어,
너무 잘하네. 제가 조금만 더 김숙희라는 영화에 출연했을 때 그때 제가 했던 대사 짧게 보여드릴게요.
네.
숙희야, 숙희야, 나 버리지 마. 숙희야.
야, 왜 웃어?
앞에 내용을 모르니까 이게 조금만 더 김숙희에서 숙희를 이제 스토커 역할을 내가 했거든요.
아,
아,
내가 거기서 감독님한테 칭찬받은 거 하나 있거든.
너 그때 나한테 얘기했던 거?
띠띠띠 띠띠 띠리리 띠리리. 숙희 집에 있었네? 뭐 하고 있었어? 운동 갔다 왔어? 그럼 이제 시작하자. 먼저 씻어. 먼저 씻으라고. 아니, 너 먼저 씻어. 발냄새가 너무 심해! 내 코가 썩었어! 내 콧대기 싹 나갔네!
반전이잖아? 다른 생각이 날 수도 있는데 그 발냄새로 이걸.
그때 숙희 배역을 한 그 배우분이 실제로 진짜 발을 씻었어.
눈빛 봤어? 진짜 안 씻으면 죽을 것 같아, 그 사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어쨌든 우리가 저번 주에 이제 준비했던 거니까 한번 해보자. 누나가 먼저.
이 시간에 왜 왔습니까?
잠시만요. 역시 연기를 잘 하시는데 북한에 대한 그런 어떤 애절함이 좀 안 벗어나거든? 아침에 일어나서 감자 먹고, 점심에 감자 먹고, 저녁에 감자 먹고, 새벽에 야식으로 감자 먹고, 약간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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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대사를 좀 쳐줘야 되거든.
그치. 한국이. 그치. 그러면 한번 보여줄래? 한번 보여줘.
잠시만, 잠깐만.
응.
여보세요? 네, 박상현이라고. 두만강 건너다가 투복 끼고 건너라고. 깊다고. 알았는 동.
북한말 잘하지?
아, 내가 북한말 안 하기로 했는데.
약간 북한말은 약간 이렇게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나는.
예전에 사랑과 전쟁에 제가 122회거든요.
네.
제가 했던 대사 한번 보여줘도 되나?
아우, 그럼.
부인 역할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이프가 남편을 의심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응.
왔어?
언제 왔어?
5분 전에.
무슨 소리야? <laughs> 내가 5분 전에 지금 나갔다 왔는데.
3분 전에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아, 그냥 친구 만나고 왔어.
친구 누구?
아, 봉식이.
갑자기 봉식이를 왜 만나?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어.
뭐가 의심스러운데?
야, 봉식이를 왜 만나? 봉식이 지금 병원에 있잖아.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는 마!
와, 둘이 너무 리얼한데?
그러니까 이게 호흡이 중요해.
아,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는 마! 이거.
이게 아닌 거야. 연기는 진짜여야 돼. 사람이 흥분을 하면, 화가 나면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는 마.
그렇지. 어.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
음.
한 번 더 주세요.
아, 어디 갔다 오는데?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는 마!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살려주면 진정성 있는 연기인 거지. 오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 대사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자, 한 명씩.
음.
먼저 우리 상희부터 한번.
음.
자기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는 마!
나쁘지 않다.
괜찮아?
나쁘지 않다.
괜찮았어?
나쁘진 않은데 약간 연기 티가 나. 좀만 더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아, 그래.
현지 씨도 그럼 한번. 도대체 맨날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 마!
좋아.
어?
아니야?
좋아.
아, 좋아, 이거? 아, 좋아?
이거야. 진짜 바보를 떠나서 <laughs> 같았어. 진짜 내가 원하는 게 이거거든. 대본은 바보인데 <laughs> 되는 거.
어. 너 이번에 미국 갔을 때, 너 그때 오디션에서 붙은 거 있었잖아.
그 비스티 보이즈 영화 그거 한 장면인데 네가 이제 집에서 나오는 거야.
어. 한번 보여줄 수 있어? 그거를. 아, 그 장면?
아, 미숙아. 아니, 뭐 전화도 안 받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한테 전화를 왜 해?
아니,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해? 나 술 진짜 많이 먹었어. 어?
아, 술 먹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한테 빌려준다고 했던 5천만 원 어떻게 됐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네가 나 빌려주기로 했잖아. 내가 진짜 그 5천만 원치보다 더 사랑할게. 진짜 나 진짜 사랑해. 나 정리 다 했고, 나 진짜 너 때문에 술 엄청 먹었어.
돈이 필요하면 돈이 필요하다고 그래. 어? 내가 그 정도도 안 해주려고 너 만난 줄 알아?
나 진짜 돈 필요해. 나 진짜 내가 해줘야 돼. 나 안 하면 나 진짜 죽어. 어? 아, 진짜 나 진짜 해줘. 어? 내가 진짜 5천만 원치보다 더 사랑할게.
아이, 병신 새끼.
어? 야, 아니, 야, 내가 해달라 그랬어. 네가 해달라 그랬어. 야, 사랑한다! 괜찮았어?
야, 아, 진짜.
괜찮았어? 어? 왜? 너 솔직히 나한테 5천만 원 해주려고 그랬지?
아, 나 방금 계좌번호 누르려고 그랬어.
그지?
근데 너무 무서웠어.
그지?
진짜.
아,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3인극이잖아. 어차피 상현이도 왔으니까 한번 셋이서 한번 맞춰보는 걸로 한번 가자.
자기야, 여기 좋아?
어, 좋아.
여기가 되게 유명한 곳이야. 이 커플들이 많이 오는 베스트 장소 1위.
아, 그렇구나.
자기 웃었다.
아, 자긴 역시 되게 젠틀해.
<laughs> 젠틀하다니. 우리 뭐 먹을까?
나는 오늘 파스타.
파스타? 크림 파스타?
어,
콜. 파스타 먹으러 가자.
오빠.
어?
오빠 뭐야?
자기야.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그냥 친구.
이 여자야 나야?
어?
이 여자야 나야!
난 얘. 여기까지.
응.
수줍었지?
심쿵이 이런 거야?
너 지금 볼빨간 사춘기처럼 돼 있어. 너 지금 볼이 굉장히 빨개.
나 진짜 남자한테 설렌 거 처음이잖아. 봤지? 아, 진짜 이게 연기야.
지금 더워가지고 잠깐만.
어, 어.
더워가지고
아, 진짜 더울 때도 와. 이제 뭐 상현이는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 된다고 하니까.
이제 미팅이 잡혀 있어가지고.
뭐 감독님? 뭐 오디션?
여자 미팅 소개받기로 했거든.
아,
섹시하대.
가야지.
잠깐만. 여보세요? 차요? 차 왜 그러시죠? 차를 저거 빼라. 차를 뒤에서 빼시면 되잖아요. 아니 왜 저한테 차를 빼라고 하시냐고요? 아니 옆에 차를 빼면 되지 나한테 왜 자꾸 이러냐고요? 지금 나한테 바보라 그랬어? 날 자꾸 바보로 만들지는 마! 아, 진짜. 삐약삐약.
뭐야?
저분이 뭐야?
죽을래?
아,
진짜 미국에서 왔어?
미팅 간다면서.
깠어.
아, 뭐야, 뭐 언제? 뭐 번개처럼 까이고.
아, 죄송해요. 사실은 제가 연기한 거거든요. 이제 상현이랑 친구인데 저는 배우가 아니고요, 개그맨인데. <laughs>
어쩐지! 아!
이거
날 그딴 바보로 만들지 마!
제가 그러면은 나가서 스파게티랑 뭐 이런 거 좀 해가지고 레스토랑 예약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좋으세요?
오.
네.
연기예요.
아, 뭐야?
연기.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뭐야? 뽀뽀해줄까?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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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